중국산 장난감에서 이게 나온 이유가 소름 돋아요. 저는 동탄에서 의류도소매 판매점을 운영하고 있는 두 아이의 아빠입니다. 중국 현지 도매시장에서 일하는 누님에게 연락이 왔거든요. 그분이 대뜸
너 혹시 애들 장난감 테무나 알리에서 사준 거 없지? 지금 중국에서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에 유해물질을 잔뜩 쓴다니까 조심해.
라는 거예요. 너무 저렴한 건 무조건 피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유해물질이 그렇게 많이 나와요? 라고 물었더니 그분이 잠시 말이 없다가
그냥 애들 국산 완구만 사줘. 유해물질이 158배라는데 애들 장난감 입에 대고 쪽쪽 빨고 그러잖아. 이게 아주 치명적이래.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셨어요. 이상하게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며칠 후 중국산 제품이 가득한 수입 창고에 가봤어요. 박스를 열어보니 새 장난감 특유의 역한 화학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포장재는 쉽게 찢기고 플라스틱은 기름기가 배어 번들거리더라고요. 한 상인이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어색한 한국말로 말했어요.
어차피 한국 부모들 애들 한철 쓰는 거 환경호르몬 이런 거 생각 잘 안 해. 아주 잘 팔려.
순간 배신감에 소름이 돋았죠. 저 환경호르몬 덩어리 중국산 장난감이 지금 이 순간에도 온라인 오프라인 어디든 유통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진 위험한 완구는 국가 차원에서 수입 금지 정책으로 막아야 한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